안녕하세요. 도연 김종성입니다. 이제 6월도 물러가고 7월이 되었네요. 코로나19 때문에 그리 고생을 했지만 시간은 흐르고 세월이 가나 봅니다. 벌써 복숭아가 나오고 옥수수가 나오잖아요. 7월 하면 청포도가 익어가는 계절이죠. 코로나19 때문에 어느 곳도 갈 수 없었는데 7월은 날 밝은 저녁 청포도 밭을 한번 다녀오면 어떨까요? 이번 6.17 대책 중에 하나가 전세대출 회수에 대한 혼란이 가중되고 있죠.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 3억 넘는 집이 있는데 전세대출이 가능할까요? 이번에 6.17 대책에서 규제지역이 대폭 확대되었죠. 서울, 인천 옹진군과 일부 지역, 그 다음에 경기도의 그 농촌 지역을 빼고는 다 규제 지역으로 묶였죠. 여기에 더해서 대출 규제를 강화했고 전세금을 레버리지로 이용하는 갭투자 방지 등 한층 강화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장 내 대출도 막힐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진 데다가 내용이 복잡하고 그러다 보니 헷갈리는 내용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이번에 18일까지 금융회사에 대출 신청을 완료한 사람에게는 종전 규제를 유지해주기로 한 일도 일부 은행에는 수많은 전화로 빗발쳤다고 합니다. 특히 투기 과열지구로 새롭게 지정된 경기도 수원이나 안양 또는 인천의 송도나 청라 그리고 대전 등에 소재한 은행에 전세금 대출에 대한 문의가 빗발쳤다고 합니다. 자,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이미 3억 원 초과 주택을 보유한 경우에는 전세 대출이 가능할까요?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3억 원이 넘는 집을 제가 보유한 상태에서 전세대출이 가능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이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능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집값이 9억 원 이하라면 전세대출이 가능합니다. 이번 전세대출 규제의 강화의 핵심은 3억 원 초과 아파트 신규 구매를 막자는 겁니다. 따라서 규제 시행 후 3억 원 초과 아파트를 산 사람만 전세대출이 제한된다는 겁니다. 오해 소지가 있을 수 있죠. 9억 원 이하 주택을 보유하고 있던 이들은 계속해서 전세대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이미 대책의 핵심은 새로운 갭투자를 막는다는 것이라며 5년 10년 전에 주택을 구입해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전세대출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진짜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하도 대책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도 정답을 이야기해 줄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사자 여러분이 직접 겪으면서 해결해야 할 판입니다. 정책은 예측 가능해야 되는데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헷갈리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이번 전세대출을 이용하고 있었는데, 이미 전세대출을 이용하고 있었는데 규제 시행 후 투기지역, 투기 과열지구에 3억 초과 아파트를 구입하면 대출이 회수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대출이 회수되지는 않지만 대출 연장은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만 바꿨지 다른 말로 말하자면 결국은 대출이 안 된다는 걸로 해석될 수 있겠죠. 이런 전세대출 규제 적용 시점은 이르면 이달 7월 중순쯤에는 그 윤곽이 잡힐 것으로 보여집니다만은 이번 대책이 하도 헷갈리고 또 어떻게 바뀔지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 하면은요, 정부의 전세대출 규제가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도 어렵게 한다는 실수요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집 마련을 계획했던 사람들 중에는요, 이미 전세대출을 이용하고 있는 과정 중에 3억 원 초과 주택을 구매하면 대출금을 회수하는 것은 무주택자들에게 너무나 가혹한 처사라는 비판이 정당성을 확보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책은 전세에서 자가로의 정상적인 이동을 막는 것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책이 어거지 대책이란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규제 이후 전세대출을 받은 사람이 3억 원 초과 주택을 구입하면 대출을 회수하도록 되어 있지만 기존 세입자 임대차 기간이 남아있어 입주를 못하는 상황이라면 세입자가 나갈 때까지 대출 회수를 유예해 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세대출 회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헷갈리고 헷갈리는 부동산 대책, 전문가들도 헷갈리고 담당자도 헷갈리고 아무도 말해줄 수 없는 이 상황이 지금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